요 텐하흐 감독이 오늘 경기를 준비해온 명확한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오른쪽 라인에 안토니가 아니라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배치가 되는 경기였죠. 이제 안토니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최근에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오른쪽에 나오면서 맨유가 공략했던 포인트는 맨시티가 왼쪽에 칸셀루, 오른쪽에 워커가 빌드업할 때 약간 중앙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어떤 포인트를 노렸느냐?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칸셀루를 저지하고 이때 왼쪽에서는 래시포드가 역습으로 나가면서 워커의 뒷공간을 노린다. 요 전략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떤 게 있냐면 역습으로 나갈 때 오늘 맨유의 공격 방향이 너무나 명확했어요. 역습으로 나갈 때는 맨유가 볼을 잡은 이후에 중앙으로 들어와 있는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거쳐가고 부페가 볼을 잡아서 반대편을 바라보면서 뛰어나가는 래시포드에게 방향 전환을 해준다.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나가는 것이 오늘 맨유의 공격 패턴에서 명확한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이렇게 뛸 수 있는 이유가 칸셀루가 중앙으로 들어오는 성향이기 때문에 수비할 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측면으로 끌려나가는 게 아니라 중앙으로 들어와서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볼을 받아서 래시포드에게 방향 전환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런 모습들이죠. 칸셀루가 중앙으로 들어오고 워커가 중앙으로 들어와 있는데 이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자연스럽게 중앙으로 들어와서 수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래시포드는 역습으로 나가는 순간 중앙으로 들어와 있는 워커의 뒷공간으로 돌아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포인트들을 가지고 나왔고 맨유가 볼을 끊어냈을 때 중앙으로 들어와 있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 패스, 그리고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볼을 받자마자 반대편으로 전환 패스를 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래시포드가 뛰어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워커가 중앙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워커의 뒷공간으로 래시포드가 뛰어들어가고요. 이 공간으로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아주 좋은 패스가 들어가는 이 패턴으로 오늘 경기 계속해서 맨시티의 수비 뒷공간을 무너뜨렸어요. 이 장면도 부페가 중앙으로 들어와 있을 때 맨유가 부페에게 패스, 부페가 볼을 받아서 순간적으로 워커의 뒷공간으로 래시포드가 뛰어들어가고 래시포드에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패스를 넣어주면서 순간적으로 이 맨시티의 뒷공간을 무너뜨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계속 비슷한 포인트죠. 그리고 반대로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에릭센이 자리를 바꾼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에릭센이 오른쪽에 있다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볼을 받고요. 에릭센이 볼을 받을 때 뛰어들어가는 래시포드에게 패스를 뿌려주는 장면이죠. 이 장면도 뒷공간을 무너뜨리는 장면이 이 오른쪽 측면에서 뛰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뛰거나 아니면 뭐 에릭센이 오른쪽으로 가서 뛸 때 중앙으로 들어오는 선수가 볼을 받아서 반대편으로 뛰어나가는 래시포드에게 패스해준다. 요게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어떤 게 있었냐면 오늘 맨유가 어쨌든 이렇게 역습으로 나가려면 어쨌든 맨시티의 공격을 막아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막아낼 때 중요한 포인트가 데브라이너와 베르나르도 실바, 이 맨시티의 좌우 하프 스페이스에서 플레이하는 선수들의 움직임을 틀어 막는다. 이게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맨유가 어떤 전략을 썼느냐, 이렇게 지역 방어를 서는 게 아니라 대인마크를 붙여서 데브라이너에게는 프레드, 그리고 베르나르도 실바에게는 카세미루를 대인마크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장면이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특히나 데브라이너가 이 압박을 피하기 위해서 정말 여러 위치로 움직이는데 이때 프레드가 계속 따라가면서 데브라이너를 계속 불편하게 만들었어요. 오늘 경기 보시면 맨유가 카세미루는 베르나르도 실바, 그리고 프레드는 데브라이너를 1대1로 압박을 하고 있고요. 데브라이너가 프레드의 1대1 마크를 받으니까 압박을 벗어나려고 반대편으로 뛰어요. 근데 프레드도 마찬가지로 반대편으로 뜁니다. 데브라이너가 볼을 받을 때 프레드도 똑같이 반대편으로 뛰어나가면서 데브라이너를 압박하고 여기서 압박을 해서 데브라이너의 볼을 빼앗아내죠. 그래서 이 포인트도 오늘 경기에서 매우 중요했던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전반전에 나왔던 두 가지 포인트가 있었죠. 첫 번째는 프레드가 데브라이너 혹은 이제 카세미루가 베르나르도 실바를 1대1로 압박하면서 맨시티의 공격을 막는다. 두 번째는 공격을 막았으면 역습으로 나갈 때 오른쪽에 있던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왼쪽에 있었던 래시포드가 전방으로 뛰어나가면서 워커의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래시포드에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패스를 보내준다. 요거였어요. 요 두 가지 포인트였는데 이 두 가지 포인트를 맨시티가 후반전이 들어가자마자 극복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전술적인 이 대응책이 과르디올라가 정말 뛰어났던 거예요. 어떤 게 있냐면 칸셀루가 중앙으로 들어올 때 부페가 중앙으로 따라 들어오고 반면에 워커가 중앙으로 따라 들어올 때는 래시포드가 수비 라인에 있지만 어쨌든 이 뒷공간을 노리기 위해서 앞으로 뛰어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래시포드는 이 브루노 페르난데스처럼 칸셀루를 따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칸셀루를 압박하는 게 아니라 래시포드는 워커를 압박하기보다 약간 앞쪽에서 뒷공간 침투를 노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센터백을 압박하는 스타일이죠. 조금 더 앞선에서. 근데 그러다 보니까 맨시티가 그렇다면 래시포드가 수비를 안 한다면 워커가 빈다. 그러면 워커를 한 칸 올려서 데브라이너, 워커, 마레즈 이 측면에서 수적 우위를 가져가자. 이 포인트를 후반전에 명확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게 진짜 아주 뛰어났던 과르디올라의 대응책이었거든요. 래시포드는 역습을 위해서 약간 높은 위치에 있어요. 높은 위치에 있다 보니까 워커가 측면에서 뒤로 돌아뛸 때 워커의 움직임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반대편에는 칸셀루가 중앙으로 들어오면 브루노 페르난데스도 중앙으로 들어오죠. 근데 요 움직임을 래시포드는 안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시티는 워커에게 패스를 보내줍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장면 보시면요. 측면에서 프레드가 데브라이너를 따라다니고 있잖아요. 프레드가 데브라이너를 따라다니고 있는데 이때 워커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볼을 받게 되면 순간적으로 2대1 상황이 되죠. 이 문제를 계속해서 맨시티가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이제 워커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래시포드가 안 따라가니까 프레드가 순간적으로 두 명을 상대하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데브라이너와 워커. 2대1이 되죠. 맨시티가 결국에는 득점을 만듭니다. 마레즈가 볼을 잡을 때 말라시아가 마레즈를 견제하고 있고 이때 워커가 순간적으로 올라와요. 근데 래시포드는 워커를 따라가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앞쪽에서 우드컨이 보고 있고, 그렇다면 데브라이너가 이 앞쪽에 있는데 프레드가 데브라이너와 워커를 동시에 마크해야 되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프레드가 안쪽으로 들어가는 워커를 따라가다 보니까 데브라이너가 자유로워지고요. 데브라이너 쪽으로 패스가 들어가죠. 요 포인트가 너무나 좋았어요. 이 과르디올라가 전반전에 맨유의 전술을 보고 후반전에 바로 이 워커를 한 칸 올리는 선택을 했습니다. 데브라이너에게 완전히 공간이 열렸고 래시포드가 안 내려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데브라이너가 측면을 무너뜨린 다음에 크로스 안쪽에 있었던 득점을 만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한 가지 더 어떤 게 있냐면 맨시티가 후반전에는 맨유의 역습 패턴을 완벽하게 좀 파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을 진행하다가 볼을 빼앗겼을 때 브루노 페르난데스 쪽으로 볼이 가면 이때 부페가 반대편으로 볼을 보내줄 수 없게 반대편으로 패스를 보내줄 수 없도록만 마크합니다. 그리고 래시포드가 뛰어들어갈 때 워커가 이미 래시포드가 뛰어들어가는 방향을 아니까 빠르게 뛰어들어가면서 래시포드로 들어가는 패스의 경로를 차단해요. 요게 참 이제 맨시티가 후반전에 맨유의 전술을 보고 가지고 나왔던 전술 변화가 매우 좋았다고 보는 거거든요. 워커가 맨유가 역습으로 나가는데 순간적으로 안토니가 반대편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이때 워커의 시선은 뒤쪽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뒤쪽에 래시포드가 뛰어들어가고 있죠. 래시포드의 움직임을 먼저 확인하고 뛰어들어가는 래시포드에게 패스가 들어갈 때 워커가 이 길목을 차단하면서 래시포드로 가는 패스를 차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후반전은 맨시티의 흐름으로 가져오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요 장면이 나오죠. 요 문제의 장면이 나옵니다. 이 문제의 장면을 보면요. 어쨌든 패스가 들어갈 때 래시포드가 앞쪽으로 이미 뛰어들어가고 있었어요. 이 위치에서 래시포드는 오프사이드죠. 오프사이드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던 부페가 또 뛰어들어가는데 부페는 노 오프사이드입니다. 그리고 이 패스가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판단한 거냐면 래시포드가 뛰어들어가긴 했는데 볼을 받진 않았습니다. 이 패스가 들어갔는데 볼을 터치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 터치가 안 되니까 이 볼이 흘러서 뒤이어 따라 들어오던 부페가 볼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제 부페가 득점을 만들어내는 장면인데 여기서 두 가지 논란거리가 있습니다. 어떤 논란거리가 있느냐? 일단은 하나의 큰 축은 래시포드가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었던 건 맞으니까 래시포드가 저 오프사이드에 얼마나 크게 관여를 했느냐, 플레이에 얼마나 관여를 했느냐예요. 이거는 볼터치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볼터치와는 상관이 없고요. 오프사이드에 있는 선수가, 그 위치에 있는 선수가 수비수나 아니면 골키퍼에게 영향을 줬으면 오프사이드입니다. 그게 관여를 했다고 보는 거거든요. 플레이에 관여를 했다라고 보는 게 터치 말고도 움직임에도 관여를 했으면 그게 관여를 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심판은 관여가 안 되었다 라고 본 건데 여기서 두 가지가 첫 번째는 래시포드가 어쨌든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었으니까 뒤따라서 이제 아칸지가 뛰어들어가는데 아칸지의 움직임을 래시포드가 방해했다. 첫 번째 논란. 그래서 부페가 뛰어들어갈 때 아칸지 입장에서는 래시포드가 없었다면 그냥 뛰어들어가서 정상적으로 전력 질주를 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슈팅을 막을 수가 있었다. 첫 번째, 아칸지의 움직임을 방해했다. 이게 있고요. 두 번째는 슈팅하는 상황에서 래시포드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겹쳤어요. 물론 래시포드가 볼터치를 안 했지만 이 상황에서 에메르송 입장에서는 래시포드가 찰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찰지 헷갈리는 상황이 되는 거죠. 누가 찰지. 그래서 여기서 관여가 있지 않았느냐. 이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오늘 주심은 이것을 두 가지 모두 관여를 하지 않았다 라고 판단을 했고요. 이거는 아마 경기가 끝나고 많은 이야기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결국에는 심판의 주관적인 판단이거든요. 저걸 이제 얼마나 관여가 있었느냐, 이거는 심판의 주관적인 판단이기 때문에 이게 또 사실 되게 어려운 문제예요. 어쨌든 이게 이제 논란거리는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 득점으로 이제 동점이 됐는데 역전골이 나올 때 이제 생각을 해보면요. 역전골이 나올 때 어떤 포인트가 있었냐. 역전골이 나올 때는 오히려 역으로 맨시티가 첫 번째 득점을 만들었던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래시포드가 역습에만 집중하고 있으니까 워커의 움직임을 못 잡아서 실점을 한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후반전에 이제 맨유가 래시포드를 중앙에 두고 가르나초를 왼쪽에 뒀거든요. 근데 맨유 입장에서는 이거를 또다시 역으로 이용했습니다. 워커가 올라온다면 반대로 여기서 우리가 끊어냈을 때 워커의 뒷공간을 노리면 되지 않겠느냐. 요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이제 과르디올라가 맨유의 전술을 보고 한 번 변화를 가져갔고, 두 번째로 맨유가 다시 한번 이 워커를 올리는 과르디올라의 전술 변화를 보고 텐하흐가 다시 한번 전술 변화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쌩쌩한 체력적으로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가르나초를 투입을 해서 래시포드를 오히려 중앙에 두고 가르나초는 수비로 내려오면서 워커를 방해해주면서 수비적인 숫자를 일단 늘려놓고 역습으로 나갈 때 워커는 체력이 빠져있고 가르나초는 체력적으로 충분하니까 빠르게 뛰어나가라. 그리고 동일하게 중앙을 거쳐서 왼쪽으로 패스를 보내주겠다. 이거거든요.
역전골 장면을 보면요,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워커가 공격에 가담해 있는데 이때 가르나초는 이미 역습으로 나올 것 같으니까 뛰어가고 있어요. 이미 워커의 뒷공간을 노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워커가 못 따라오니까 가르나초에게 정말 큰 공간이 생기고 이때 부페가 볼을 받아서 가르나초에게 연결시켜주죠. 요게 이제 오늘 경기 내내 맨유가 노렸던 패턴이고 그 노렸던 패턴이 여기서 한번 통했습니다. 패스가 들어갔고 이 넓은 공간에서 가르나초가 뛰어들어가면서 볼을 잡아서 가르나초의 크로스 안쪽에서 래시포드의 득점이 나왔어요. 이 득점을 통해서 이제 맨유가 2대1 역전을 거뒀고 이제 이 스코어로 경기가 끝났는데 오늘 경기를 보면요, 정말 전술적으로 텐하흐와 과르디올라가 계속 싸웁니다. 처음에는 맨유가 래시포드와 부페를 이용한 역습, 그리고 프레드와 카세미루를 1대1로 베르나르도 실바와 데브라이너에게 마킹을 붙인다. 요 전략을 들고 나왔고 이때 맨시티가 그 모습을 보고 과르디올라 감독이 후반전에 워커를 한 칸 올리는 선택을 해서 선제골을 만들고, 그리고 맨유가 오히려 그것을 역이용해서 가르나초를 워커 쪽에 붙여서 스피드 싸움에서 이겨내면서 역전골을 만들고, 오늘 경기는 텐하흐와 과르디올라가 정말 치열한 전술 싸움을 했던 경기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맨유가 오늘 경기를 통해서 9연승을 기록합니다. 공식전 9연승, 그리고 월드컵이 끝난 이후에는 7연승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을 보면요, 오늘 경기도 알 수가 있지만 텐하흐 감독이 전술적으로 정말 대처도 빠르고 전술적으로 준비해오는 이런 플랜들이 너무나 좋아요. 그래서 이 맨유가 결국에는 공식전 9연승을 거두면서 맨유가 리그 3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제 뉴캐슬과 경기수가 똑같아졌고요. 3위가 됐고 심지어는 맨시티와 승점 1점 차이가 됐어요. 엄청난 상승세죠. 반면에 맨시티는 아스날보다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태에서 승점 5점 요 차이를 못 따라갔고, 아스날 입장에서는 당연하게도 오늘 맨시티가 이기지 못한 게 우승 경쟁에는 매우 행복한 결과가 아니겠느냐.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 경기는 텐하흐 감독과 과르디올라의 정말 치열한 전술 싸움이 인상 깊었다.